지난 13일 오왼의 정규 앨범 P.O.E.M. III가 음원 사이트 멜론을 포함한 여러 사이트에서 발매됐다. 멜론에서는 팬들이 가수의 앨범과 곡에 대해 댓글을 남길 수 있다. 오왼의 이번 앨범에 대해서도 수많은 댓글이 달렸다. 그중 한 누리꾼은 솔직히 우리 류진 언니가 랩은 더 나은 것 같은데라며 있지 멤버 류진을 언급했다. 그는 나은 것 같다라는 말을 나은 것 같다라고 잘못 표기했고 이를 본 오왼이 대댓글을 남겨 시선을 집중시켰다. 오왼은 맞춤법 틀린 누리꾼을 저격이라도 하듯 네, 제 랩 정자를 잉태해서 낳으셨어요 라고 답변했다. 이를 본 일부 누리꾼은 있지 류진을 성희롱한 것 아니냐며 분노를 표출했다. 그냥 넘어가도 될 댓글인데 굳이 잡고 물어졌다는 의견이다. 현재 해당 댓글은 삭제됐지만 오왼의 댓글이 담긴 캡처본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떠돌고 있는 상황이다. 앞서 지난 2017년에도 오왼은 성희롱 논란을 일으킨 바 있다. 잘생겼다며 메시지를 보낸 한 팬에게 한번 줄 거 아니면 까불지 말고 가라라는 부적절한 답장을 보냈고 해당 내용을 캡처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다. 같은 해 10월에는 라이브 방송 중 I can't stand white skin bitches, I want to rape, 백인 여자만 보면 참을 수가 없다. 강간하고 싶다. 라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됐다. 한편 오왼이 13일 발매한 정규 앨범 P.O.E.M. III는 타 아티스트의 피처링 없이도 완성도 있는 랩 실력으로 팬들의 호응을 받고 있다.